로봇 청소기 브랜드 나르왈 로봇청소기 추천 top three. 여러분, 지금 소개할 제품은 바로 나르왈 나르왈 프레오 Z 울트라 스마트 에이아이 올인원 로봇 청소기입니다. 이 청소기는 진정한 혁신의 아이콘이에요. 고객님들의 뜨거운 반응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강력한 흡입력과 물걸레 청소 기능이 동시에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특히 에이아이 기술로 장애물을 똑똑하게 회피하며 최적의 경로를 설정하는 능력이 인상적입니다. 사용자들은 청소 중에 걸리적거리는 일이 거의 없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또 자동 세척 및 건조 기능 덕분에 물걸레 관리도 완벽하게 해결되었습니다. 디자인 또한 미니멀하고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린답니다. 소음도 적어서 야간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여러분, 이 로봇 청소기로 집안일에서 해방되세요. 가격이 다소 있지만 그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답니다. 이제는 청소가 아닌 스마트한 관리의 시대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주목해주세요. 나르왈 프레오 X 울트라 완성형 올인원 로봇 청소기가 여러분의 청소 고민을 완전히 해결해 줄 제품입니다. 이 로봇 청소기는 단순히 진공 청소기를 넘어 물걸레 청소까지 자동으로 해주는 혁신적인 기능을 자랑합니다. 사용자가 버튼만 누르면 먼지를 흡입하고 물걸레질까지 척척 해냅니다. 특히 많은 사용자들이 극찬하는 점은 뛰어난 흡입력과 물걸레 성능입니다. 강력한 팔천이백 파의 흡입력으로 카펫에 박힌 머리카락도 문제없이 청소하며 물걸레는 회전하면서 바닥을 꾹꾹 눌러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자동 세척 및 건조 기능 덕분에 관리도 수월하죠. 또한 스마트 내비게이션 기능이 있어 방 구조를 정확하게 인식하고 원하는 구역만 선택적으로 청소할 수 있습니다. 소음도 조용해서 애기 재우고 돌려도 걱정 없답니다. 여러분, 바닥 청소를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나르왈 프레오 X 울트라와 함께 깨끗한 집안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여러분, 나르왈 프레오 X 플러스 로봇 청소기가 여러분의 청소 걱정을 싹 날려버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용자들의 리뷰를 보면 이 제품이 정말 대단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소음이 생각보다 조용하고 청소 성능은 아주 뛰어나다는 찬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먼지통과 물통 용량도 적당하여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침대 밑이나 소파 아래의 먼지까지 말끔히 제거해주며 저돌적인 매핑 덕분에 구석구석 청소가 가능합니다. 심지어 카펫을 인식하여 흡입력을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기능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탱글 브러쉬 덕분에 머리카락 감김 걱정도 없습니다. 가성비 또한 적당하다는 의견이 많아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하다는 점이 강력하게 추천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이 스마트한 로봇 청소기로 집안을 깨끗하게 유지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